하이염. 순종이도 하이염. 여러분, 제가 미쳤나 봅니다. 매일매일 기상시간 7시 50분. 그것도 자동으로 눈이 떠집니다. 아침 엄청 많이 먹고 엄마랑 떠들고 놀다가 이제 문화센터 가야 돼서 씻을 겁니다. 언제부터 나의 아침이 이렇게 여유로웠던가. 순종아, 뭐 배... 야, 네가 아무리 가볍다지만 아프야. 순종이! 누나 씻어 빨리. 그랭. 화장을 다 못했어요. 지금 노트북하고 브로우 제품하고 잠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잘 마치고 작업실 왔고요. 슈크림 오면서 2개나 먹었어요. 이거랑 편지랑 오각 스펀지. 또 제가 폴바세 슈 좋아하는 거 아시고 또 누가 이렇게 슈를 사오셨어요. 이거는 또 제가 먹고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도 되겠죠? 스타벅스 텀블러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고, 이너 브러쉬. 신기하다. 이거랑 책갈피 다이어리에 꽂아 써야지. 일본에 여행 가셨다가, 일본 맞나? 거기에서 제 것까지 사주셔가지고, 이게 동전 파스, 이거 되게 유명하다 하던데. 편지도 있고, 와, 카멕스 립밤 또 제가 좋아하죠. 그리고 이렇게 커피 내려 먹는 거 제 것까지 이렇게 사주셨어요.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감사합니다. 아휴, 교회 가기 전에 그래도 하나 편집 다 하고 뷰티 채널에 올리고 갈 수 있습니다. 뿌듯하네요. 동전 파스 받은 거 여기 붙여봤는데 관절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손바닥에 붙였다가 자꾸 떨어지려고 해가지고 손등으로 옮겨 붙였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맵네요. 이게 그래서 통증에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조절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엄마가 파스 같은 거 열심히 바르랬는데 이 동전 파스가 진짜 손가락 관절에 이게 최고네. 여러분들 저뿐만 아니라 핸드폰 많이 만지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이게 핸드폰도 진짜 아프다니까요. 그리고 제가 오늘 란제리 득보를 지금 이틀째 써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 엄청 깨끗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지금 카메라가 되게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카메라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요 정도? 이렇게 해보면은 없어져요. 이게 우리 엄마는 안 좋아할 타입, 저는 좋아하는데 이건 좀 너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무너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빨리 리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파데를 써가면서 파데의 어떤 머릿속에 파데 지식이 쌓여져 가는 게 전 되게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게 경험치가 쌓이면은 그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그런 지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식을 쌓는다는 것에 대한 기쁨을 잘 몰랐는데 유튜브 하면서 파데를 많이 뜯어보면서 보람? 뭐 그런 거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이거 가져갈 거예요. 완전 좋아. 슉! <laughs> 끈이 나온다. 여러분, 저 도착했어요. 오늘 바지로 갈아입고 왔어야 됐는데 치마가 좀 짧아서 담요도 챙겼습니다. 갔다 올게요. 순종이. 순종아. 서지마! 서지마, 서지마. 왜 그래?
안아달라고 그러나?
서지마. 돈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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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동이. 자신의 영상을 보는 중. 하이요. 운동 가야 돼요. 엄청 부었다. 에빠끌라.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속건조를 잡아주는 건 아닌 것 같지만. 선크림, 립밤. Today 날씨 is 좀 흐림. 이상한 냄새가 나지. 경비 아저씨하고 어떤 아저씨가 저 되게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카메라에 대고 혼자 말하니까 그렇겠죠. 익숙합니다. 가볼까요? 41타워 오랜만에 왔는데 입주자 전용하고 방문객하고 주차장이 나눠져 있어요. 자동으로 바뀌고. 저는 끝나고 파스 사러 갑니다. 이거 샀어요. 손에 뿌리면 훨씬 나을 것 같아가지고 거꾸로 분사가 가능하다네요. 이렇게 뿌려도 나온대요. 그렇구나. 낮에 운동을 하고 오면 너무 졸려요. 전 밤 운동이 맞는 것 같아요. 따뜻한 아메리카노에다가 슈를 먹어야겠어요. 어제 슈 선물 많이 받았잖아요. 열심히 먹어야지. 아, 돌려야 되는데 손 빠져 있으면 제일 짜증나. 아, 밥 해놨는데 전기 꺼버려서 보온 꺼졌다. 버려야겠다. 와.
이렇게 박스에 슈, 비닐에 따로 이렇게 봉지. <gasps> 와, 이거는 대박. 크림으로만 4개. 따로 이렇게 투명 비닐에 또 몇 개 포장해주신 분 거는 다 먹었거든요. 예쁜 접시에 이거 빨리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야겠다. 제가 친구들 놀러 오라 했지만 다들 바빠가지고 못 온대요. 유트루 혼자 먹는다. 커피 드립 오랜만에 한다. 아, 더워. 에어컨 안 켜려고 그랬는데. 슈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저는 이제 편집하겠습니다. 전 두부 쉐이크 먹어요. 몇 시간 했지? 한 3시간 앉아있었던 것 같은데 허리도 아프고 빨려 들어갔어요. 집중하느라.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러분, 저는 허리 아프다고 더 찡찡대기 전에 알아서 쉬었습니다. 다시 편집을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집입니다. 놀아달라고 징징징. 순정이. 제가 잘못 밀어서 또 빵꾸 났어요. 굿밤 되십시오. 빠이염. 하이요. 비 와요. 오랜만에 엄청. 순정아, 비 오지. Good morning. 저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하이요.
중식냉면.
중식냉면에는 이렇게 땅콩 이 소스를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넣고.
아, 잡채밥이다.
잡채가 맛있지.
맞아, 이거
여기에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지, 잡채가.
맛있어. 탕수육! 저희는 이디야에 왔습니다.
이디야.
한지훈이가 산다고 했습니다. 한지훈, 한지훈, 한지훈. 오빠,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요.
아, 한지훈, 한지훈.
정립 안 하신 거예요?
어? 아니.
너는?
아, 저 안.
아무도 안 해?
하시길래 챙겨드리려고.
진짜 아무도 안 해?
오빠 할래? 아, 오빠 해, 오빠 해.
저 안 하면 앱도 없으니까.
커피 타서 갑니다. 엄청 뜨거워요. 어디 거예요?
뭘까요?
아, HP 건데.
아, HP.
아.
i5에 메모리 8기가에 256.
괜찮다. 시크릿.
맞아요. 어, 이쁘다. 엄청 얇아.
어머!
엄청 얇아.
미쳤어.
책 아니에요?
내 손톱 자라나온 그 길이만큼인데?
이게
이거 진짜 LG보다 더 얇은 것 같아요.
지금 현존하는 것 중에 제일 얇을 거예요, 이게.
이거 타블렛 아니에요?
대박.
아니요, 노트북.
아, 너무 얇은 거 아니야? 대박.
와.
어, 진짜 예쁘다, 근데.
괜찮죠? 오케이.
우와.
사무실에 올려놓고.
여러분, 이거 봐. 이게 뭐야? 나는 그건 줄 알았어. 텀블러.
야, 태연씨, 이거 봐. 그거 텀블러 아니에요? 나도 텀블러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음질이 좋아요. 쿵쿵쿵. 우유, 우유. 내일.
대박.
어디? 또 침 나오네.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전 집에 가서 씻기 싫을 것 같아서 씻고 집에 갑니다. 집으로!
집으로.
나 왜 손 흔들었지?